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팔월 이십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요 한 시고요. 어, 코스닥이 많이 떨어졌어요. 음, 코스닥이 많이 떨어졌는데 오늘은 뭐 코스피가 떨어지든 나스닥이 떨어지든 뭐 뭐가 떨어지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몇 가지 조금 의심스러운 게 있어가지고 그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어, 금값이 올라가고 있다. 그죠? 금값이 상승하는데 아 이게 상승분, 상승세가 이게 만만치 않아요. 더불어서 은값도 올라가고 있다. 그죠? 제가 은가격 올라가는 거 요거 한번 계속 추적을 해보자 그랬잖아요. 어, 기존에 은가격이 움직이고 나서 주가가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아, 근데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패턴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원자재가 지금 금값하고 은값은 상승하는데 구리 가격은 그냥 뭐 사 불대에서 있고 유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그 뭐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이 난다 안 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유가가 올라가면 전쟁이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 봐서는 뭐 전쟁이 아니라 <laughs> 이게 지금 떨어지는 양상이 팔십 불대에서 팔십 불대까지 올라가는 거는 뭐 그 위기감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요거는 그래도 이해가 됐는데 떨어지는 게 너무 급작스럽게 떨어지고 있어요. 어? 뭐 둘이 화해했나요? 어, 전쟁 안 하기로 화해를 했나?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 근데 유가가 떨어지는 게 이게 만약에 뭐 그 중동 정세가 완화돼 가지고 떨어지는 거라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떨어져가지고 칠십까지 깨고 내려간다라고 한다면 심각해지죠. 왜 그러냐면 달러가 지금 약세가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환율이 계속 강세가 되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 환율이 강세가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건지 주가가 같이 떨어지는 건지 요거 한번 확인하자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달러가 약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음. 여기까지는 백사였어요. 팔월 초까지만 해도 백사였거든요. 여기 백사. 그죠? 백사였는데 지금 백일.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달러가 약세가 된다. 뭐 좋죠. 전 세계적으로 돈이 뿌려지는 거니까 좋은데 그렇다고 하면 미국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거죠. 달러가 강세라는 거는 전 세계에서 미국 경기가 제일 좋은 거예요. 어, 돈을 투자할 때밖에 미국, 미국밖에 없는 거죠. 뭐 채권, 기업, 그죠? 근데 그게 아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반증되는 게 달러가 약세가 되면 기업 실적은, 미국 기업 실적은 좋아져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약세가 된다 그러면요, 삼 분기, 삼 분기 미국 기업 실적은 좋아진다. 어, 그죠? 환율, 환율 덕을 좀 보겠죠. 그렇다 그러면 주가는 더 상승할 수 있는데, 그렇다 그러면 이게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떠한 그 과거의 그 세계화라든지, 근데 지금 아니잖아요. 해리슨도 그렇고 트럼프도 그렇고 그렇게 뭐 세계화 예, 예전처럼 어? 공장을 전 세계에다 뿌리는 어? 그런, 그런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야, 이거 좀 미국이 지금 경기가 굉장히 심각하다. 어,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어, 미국은 과거에, 그러니까 지금 올 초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심각하다. 특히 이제 그 구매 부분에 있어가지고, 구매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심각하다. 그래가지고 먼저 번에 월마트 실적이 좋아졌다 그래가지고 주가가 좀 요동쳤는데, 그죠? 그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모르죠. 뭐 주돈 생각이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리고 오늘 뭐 실업지표라든지 이런 게 나오니까 그거에 또 미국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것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는 뭐 없어요, 지금. 뭐 뉴스라는 게 좀 뭐 우리 금통위가 내일 있나요? 그죠? 금통위가 내일 팔월 이십이일 내일 있는데 뭐 지금 우리나라 실적 여-, 우리도 다 알겠지만 지금 굉장히 위기에 어려워요. 그 일본처럼 어 그죠? 환율, 일본은 환율 때문에 금리를 올렸지만 우리는 환율이고 뭐고 지금 금리를 내려야 되는 판인데 금리 못 내리죠. 금리 내렸다가는 난리 나니까 지금 제가 먼저 번에 그 말씀을 드렸어요. 어, 여기 보면 나오는데 어, 팔팔 부동산 대책 나오고 나서 이 정부의 무능이 확실하게 나왔다. 그죠? 어, 정부는 의지가 없다. 어, 지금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는지 아무, 아무한테도 이득이 안 되는 그런 정부의 행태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죠? 그렇다 그러면 이게 분명히 주가에 반영이 돼요. 그러면 좋은 쪽으로 반영은 안 되겠죠. 조금 안 좋다. 어, 그리고 팔월 이십팔일 날 여기 나왔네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음, 그죠? 지금 이 아시아 증, 아시아 증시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정권의 변화예요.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환율 터트리고 나서 기시다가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기시다가 안 나온다 그랬지. 그죠? 그리고 미국은 이제 대선이 있잖아요. 대선이 있는데 지금 트럼프보다는 해리슨이 될 가능성이 더 크고, 그죠? 여기 보면 또 나왔어요. 어, 해리스의 상승세가 노스캐롤라이나, 여기 원래 공화당 우세 지역인데 경합지로 방, 변, 변경됐다. 이게 좀 오늘 기사로 나오더라고요. 게다가 또 버크셔, 그 저기 워렌 버핏이 비오에이, 그죠? 뱅크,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 주식을 또 팔았대요. 계속해서 팔고 있어요. 음, 그죠? 어, 이것도 고민을 해봐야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대선 때까지는 주가가 상승할 거라는 거는 누구도 이제 의심하지 않아요. 그죠? 그거 무너지면 이제 민주당 정권이 와야 돼 버리는 거니까. 근데 지금 나오는 거는 아유, 좀 <laughs> 안 좋죠. 그리고 미국도 누가 되든지 간에, 그죠? 대선 끝나고 나서 지금 불안해요. 아시아도 불안해요. 일본도 불안하고, 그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가장 강력한 아시아 쪽의 우방이 일본하고 우리나라인데, 그죠? 우리나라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일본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그죠? 민심은 속일 수가 없거든요. 기시다가 이제는 자기 못하겠다고 이렇게 어? 발 빼는 거 보면 이거 일본도 심각한 거고, 그리고 미국 경기도 지금 안 좋아요. 좀 유가 떨어지고, 그죠? 달러 지수 떨어지고, 미국 경기도 점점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고, 삼 분기는 기업 실적이 좋게 나온다고 한다 그러면 진짜 삼 분기가 피크가 아닐까? 어, 그죠? 어부질이죠. 실적이 안 좋다 그래도 환율 덕 때문에 그 실적이 좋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그 이거 환율 부분에서는 과거에 거꾸로 된 적이 있었어요. 환율이 미국 달러가 강세가 돼버리니까 어, 미국 기업 실적이 그때 안 좋게 나온 적이 있어요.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안 좋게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은 그때 대비해가지고 정확하게 디테일은 아니지만 십 퍼센트 정도 더 잘 나온다 그러면 야, 이거 피크 찍을 수도 있죠. 그죠? 피크 찍을 수도 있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을 조금 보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코로나도 지금 번진다고 그러고 엠폭스도 번진다고 그러고, 저는 지금 나스닥, 나스닥은 뭐 없죠. 그래서 나스닥 지금 레버리지 좀 사놓고 오늘 코스피를 좀 매집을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코스닥은 이게 추세 하락이자, 하락이라 그랬잖아요. 추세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코스닥은 지금 레버리지 사기가 참 애매해요. 근데 또 어떻게 변화될지를 모르고, 그죠? 차트가 어떤 모양을 만들어갈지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해보는 시기거든요. 근데 코스닥은, 아, 코스피, 코스, 아, 나스닥은 이미 매집이 들어가가지고, 뭐, 어제도 조금 매집이 들어갔고, 오늘도 좀 매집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코스피도 이제 계속, 지금 매집이 백 퍼센트 들어간 상태가 아니라 지금 매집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코스피는 오늘부터 좀 매집이 들어갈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어, 그렇게 있고요. 그리고 지금 외국인들 좀 봤더니, 외국인들 흐름을 좀 봤더니, 아이고, 그죠? 이게 멈춰버렸네? 여기서. 왜 멈췄을까요? 코스피. 어, 여기 나왔네. 그죠? 세 시, 십삼 시, 십삼 시 팔 분이니까 칠 분 삼백억. 아이고, 없네요. 근데 요게 선물이, 요 보시면 요 선물이 지금 사천억 들어와 있고, 그죠? 요거 일자별로 보면 꽤 많이 들어와 있죠. 이천육백 개, 육천사백 개, 삼천육백 개, 사천백 개, 오늘까지. 이렇게 쭉 들어와서 선물이 많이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미결제가 안 터지는 거예요. 미결제가 늘질 않아요, 지금. 그죠? 여기서도 보시면 종가에 털어버리고, 여기도 종가에 털어버리고, 여기도 종가에 털어버리고, 다 종가에 털어버려요. 음, 결제를. 그 다음날까지 가져가질 않는 거예요. 오늘도 가다가 종가에 털어버릴 것 같은데.
그죠? 선물은 많이 사는데 미결제 약정이 늘질 않아요. <laughs> 지금. 그래서 요게 또 어느 방향으로 뻗쳐나가는지. 그래서 제가 외국인들이 선물 사는 게 조금 불안, 불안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예. 근데 뭐 차트라든지 이런 거는 그 방향으로 아니고 또 이게 또 확 뒤집어져 가지고 계속해서 또 사들일 수도 있거든요. 이 주식이라는 거는 잘 모르니까. 그죠? 우리가 모르는 <laughs> 세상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개미들이 비중을 확 늘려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죠? 지금 한신대 팔 조, 구 조. 아이고, 많이 힘드네요. 힘들다. 어. 그리고 어저께 미국 장 끝났을 때 봤는데 뭐 그런 그런 <laughs> 미국은 그렇구나. 어. 아, 강하구나. 그죠? 그래서 지금 뭐 코스피는 그거 보고 있어요. 그 이천칠백 포인트를 뚫을 수 있을지 그거 지금 보고 있거든요. 여기가 이천칠백 포인트 라인인데 계속해서 지금 한 이틀, 이틀, 삼 일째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칠백 포인트 라인을 뚫어야 되는데, 야, 이거 지금 못 뚫고 있거든요, 여기가. 음, 그죠? 요거를 뚫고 해야 되는데, 요거 지금 천장으로 작용해가지고 여기서 천장에서 여기다 터져가지고 밑으로 떨어지는지, 다시 이거를 이천칠백 포인트를 밟고 올라서 가지고 가는지, 이거 지금 보기, 보고 있어요. 음, 보고 있는데 몇 가지 좀 찜찜한 구간이 생겼어요. 그죠? 찜찜한 구간이 생겼고, 어, 특히 오늘 미국이, 미국이 오늘 뭐 있나 그랬더니 뭐, 뭐 중요한 게 있다 그래가지고 봤는데, 그죠? 중요한 게 있는 거 있다 그래서 봤는데 무슨 뭐 보스틱 연설 있고 그러는데, 여기서 오늘 밤에 봤더니 어, 연방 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 요거 발표하고 세 시에 발표하고, 그 다음에 아, 이게 내일이네요, 내일. 아, 내일이네요. 나 저, 아, 이게 아까 제가 봤을 때 오늘인 줄 알았어요. 내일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거 발표되네요. 어? 그 잭슨홀. 내일 또 잭슨홀 나오고. 그죠? 음, 오늘, 내일, 내일. 그죠? 내일이, 오늘이 수요일, 내일 목요일. 어? 잠깐만. 음, 어떻게 되는 거지? 오늘이, 음, 수요일, 목요일, 다음 주. 음, 아니구나. 아니네요. 음, 아닙니다. 생각을 잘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일이네요. 내일 이제 뭐 실업지표 같은 거 나오고, 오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 뭐 이런 거 나오고, 이게 중요한 건가요? 음. 뭐 중요하다 그러면 중요할 수도 있고. 차트가 일단은 먼저 움직여야 됩니다. 차트가. 차트 움직이는 거 보고 저는 저런 게, 아, 중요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차트 움직이는 걸 먼저 보고, 어, 그 다음에 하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 뭐 유럽도 그렇고 가히 지금 뭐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어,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동안에 하락분에 대해서 다 만회했어요. 지금 우리나라만 지금 안 좋아요. 우리나라만. 그죠? 어, 우리나라 지금 제대로 지금 하락분에 대해서 상승분을 제대로 커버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불안불안한데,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지금 미국장하고 우리하고 커플링이 나는지 아니면 디커플링이 나는지 그거 예의주시해야 된다고. 미국 올라가는데 우리 뭐 따라서 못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자재 시장도 조금 미묘하고, 지금 환율, 우리나라 환율이라든지 뭐 엔화라든지 이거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엔화도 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엔화도 중요한데 지금은 달러 지수가 저렇게까지 어느새 백일까지 내려갔다라는 거. 그러면 뭐 우리는 환율이 떨어져가지고 우리, 우리 서민 경제는 굉장히 좋아지겠죠. 근데 백일까지 떨어지면 저게 천삼백 원이라 천이백 원대까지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환율이. 그죠? 환율도 지금 조금 예전하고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 아, 지금 오늘 돌아가는 게 찜찜해요. 어, 찜찜해요. 그래가지고 아시아 시장하고 이거 디커플링 날까봐 그런 생각이 조금 드는데, 그게 어떤 식으로 디커플링이라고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좀, 좀 더 시간이 지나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뭐 어느 쪽으로도 방향을 해야죠. 지금 상황에서는 이천칠백 포인트를 계속 못 뚫고 있는데, 못 뚫는다고 하고 이평이 무너진다고 하면 이천칠백, 우리 장에서 이천칠백에서 이거 못 뚫고 이평 무너진다고 한다 그러면 아니 그냥 곱버스 들어가야죠. 그죠? 어, 코스닥은 지금 곱버스 들어가야 돼요. <laughs> 곱버스 들어가야 되는데, 어, 지금 곱버스 충분히 들어가도 남는데 조금 더 보려고요. 조금 더. 어, 그죠? 아니면 제가 이게 이거 원래 이런 식으로 투자를 안 하는데 지금 이평이라든지 아니면 뭐 볼벤이라든지 이거 뭐 다 무너져 가지고 차트가 먼저 폭락 때문에 아직까지도 지금 어떤 기준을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칠칠오, 칠칠오 좀 방어를 해주면서 이평 다시 올라타고 간다 그러면 레버리지 한번 타볼까? 코스닥도 그런 생각도 있긴 있는데, 일단은 추세 하락이니까, 어, 추세 하락에 대해서는 이건 뭐, 그죠? 어, 이 추세 하락을 깨고 나오는 어떠한 여기 그 수렴 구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 수렴 구간을 어떻게 만들어낼지, 여기가 아주 좋은 라인이었는데 요거를, 요거를 이용을 못했다라는 거. 요때 뚫고 나갔어야 되는데, 요때 뚫고 나갔어야 되는데, 그죠? 아, 이때 참 아쉬웠어요. 음, 이때 이렇게 해서 여기 뚫고, 뚫고 이렇게 나갔어야 되는데, 그죠? 이런 모양새가 또 나와야 되는데, 이거 또 한참 걸리겠죠. 나간다 그러면 이렇게 뚫고 나가는 그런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갑자기 또 이차 전지가 조금 들어오고 있어요. 음.
이차전지가 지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데, 그죠? 외국인들이 또 선물에서, 현물에서 코스닥을, 코스닥 현물을 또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데, 바이오 쪽에서 조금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여기 보면. 그죠? 바이오, 에이치엘비 구 퍼센트 빠지고 막 그랬으니까, 삼천당제약, 실리콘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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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네. 음. 씨젠, 그죠? 신성 델타, 신성 델타테크 얼마예요 지금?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 하, 신성 델타테크가 오만 칠천 원. 아니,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 지인이 가지고 있는데 너무 여기에 빠져가지고 무슨 뭐 초전도체가 어쩌고저쩌고 그 얘기를 해야 돼가지고 그게 상용화가 된다 그러면 난리 나죠. <laughs> 그죠? 초전도체의 가치는 뭐 어마어마한데 그거에 빠지셔가지고 좀 아쉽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장은 좀 찜찜하게 많다. 찜찜하게 많고 주돈은 현재 음, 아, 오늘 이십일 일이군요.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저장을 해놓고 나스닥만 현재 매집 중에 있고요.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지금도 오리무중. 코스닥, 코스피는 이천칠백, 코스닥은 칠백칠십오. 그 라인을 저항을 받는지 지지를 받는지 그거를 좀 확실하게 보고 나서, 어, 투자가 들어가지 않을까? 상방이든 하방이든. 이제는 상방이든 하방이든 결정해가지고 투자가 들어가야 되죠. 너무 오래 쉬었어요. 그죠? 너무 오래 쉬었어요. 얻어 터지고 얻어 그, 그 다음부터 쉬어가지고 아, 조금 뭔가 지금은 방향성을 갖고 이제 투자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view, 어떠한 뉴스라든지 정보라든지 이런 거, 이런 것 좀, 좀 댓글로 써주시면요, 많은 분들한테 이득이 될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지 않을까라고 주돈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